땅 분배에 대한 것이 십사 장부터 시작이 돼서 이제 십구 장까지 땅, 어떤 땅을 지파마다 배정을 했는가, 배정을 받았는가, 이것이 잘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십사 장부터 십구 장까지는 땅 분배 이야기가 나오는 것이죠. 크게 보면은 이게 딱 두 개 지파가 중요합니다. 크게 전체적으로 땅 분배의 모든 것들을 보면은 두 개 지파가 중요한데, 첫 번째는 유대 지파, 두 번째는 에브라임 지파입니다. 이게 전부입니다. 여기서 두 개로 이렇게 나뉘는 겁니다. 앞으로의 역사의 전개가 이렇게 흘러갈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 땅 분배에 나와 있는 것이죠. 여기서 거의 확정되듯이 되는 것이죠. 십사 장, 십오 장은 유다 지파가 어떤 땅을 분배받았는지 이 이야기가 나오고, 그래서 갈렙이 나에게는 헤브론 땅을 주십시오라고 여호수아에게 청하는 것을 어제 말씀을 나눴잖아요. 그래서 십사 장, 십오 장 유다 지파, 그리고 십육 장, 십칠 장 에브라임 지파. 아, 근데 이것은 요셉 지파죠. 요셉의 두 아들이 아, 이제 지파가 되었으니까, 그래서 므낫세 지파와 에브라임 지파가 있는데, 야곱이 죽기 전에 축복할 때 에브라임 지파, 에브라임이 요셉의 아들 가운데 두 아들, 므낫세가 첫째고 에브라임이 둘째인데, 아, 요셉이 축복할 때에는 손을 어긋 맡겨서, 그래서 오른손으로 차자인 에브라임을 축복했어요. 이렇게. 그리고 왼손으로는 장자인 므낫세를 축복하죠. 그러니까 요셉이 볼 때 그것을 좋게 여기지 않아서, 아버지, 아버지, 이 아이가 장자입니다. 아버지의 오른손을 장자에게 하십시오. 머리 위에 얹으십시오. 이렇게 했을 때 야곱이 그렇죠. 나도 다 안다. 그러면서 그냥 어긋 맡겨서 오른손으로 에브라임을 축복했는데, 근데 그렇게 축복한 내용대로 정말로 에브라임이 큰 지파가 돼가지고 지금 십육 장, 십칠 장에서 보면은 이스라엘의 좋은 땅, 넓은 땅을 차지하는 게 에브라임 지파가 차지하게 되고, 결국은 나중에 보면 이 에브라임은 어떤 어, 나라의 상징이 되냐면 북이스라엘의 상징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북이스라엘은 어, 에브라임 지파가 제일 큰 거예요. 거의 뭐 대부분 에브라임 지파가 너무 크니까 그 유다 지파 대 에브라임 지파 이렇게 되는 거죠. 남쪽은 남유다 왕국, 아, 북쪽은 북이스라엘은 에브라임 지파가 주가 돼서 이렇게 나라가 나중에 아, 솔로몬 이후로 나뉘게 되죠. 그러니까 벌써부터 지금 여기서 이 땅을 배정받고 분, 분정받는 순간부터 사실은 이런 게 어느 정도 확정돼 있는 게 보이는 것입니다. 땅 구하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땅을 차지한 것에서부터 이게 벌써 결정돼, 역사가 결정되는 그런 느낌을 우리가 이 받잖아요.
그래서 십육 장, 십칠 장은 요셉 지파인데 그 중에서도 에브라임 지파가 어떤 땅을 배정을 받는지 그 이야기가 나오고, 이제 십팔, 십구 장은 기타 등등이에요. 뭐 시므온 지파, 아셀 지파, 갓 지파 뭐 이런 이야기, 땅 어떻게 배정받았는지 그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역사의 중심이 되지 못합니다. 다른 지파들은. 이 두 지파, 유다와 에브라임 지파를 중심으로 역사가 이렇게 흘러가게 된다라고 하는 것을 보게 되죠. 근데 이 유다 지파가 정복전쟁을 그래도 완벽하게 완수했다. 어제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루살렘을 제외하고서는 거의 대부분의 다른 지역을 다 점령하고 하나님께서 내가 너희와 함께 할 테니까 올라가서 싸워서 거기 있는 거민들 다 쫓아내라 이렇게 했던 것이죠. 근데 갈렙이 다른 사람들 다 머뭇거리고 있고 어떻게 저 사람들하고 싸울까 막 어떤 누가 어느 땅 배정받나 눈치 보면서 하고 있을 때에 누가 저 헤브론 땅을 구할까 막 그렇게 제일 센 사람들이 살고 있는 저런 땅을 누가 들어갈까, 우리는 그런데 들어가면 안 되는데 배정받으면 안 되는데 할 때 갈렙이라고 하는 유다 지파의 갈렙이 족장이 우리에게 헤브론 땅을 주십시오 이렇게 이야기를 한 것이죠. 용기 있게 하나님께서 그 땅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실 것입니다. 나에게는 권리가 있습니다. 나는 땅을 청구할 수 있는, 구할 수 있는 그 권리가 모세가 나에게 주었기 때문에 나는 땅을 구하겠습니다. 헤브론 땅을 주십시오. 남들이 안 가려고 하는 그 땅을 청구를 했던 것이죠. 그랬을 때 이제 여호수아가 그 땅을 이제 분정해 준 것입니다. 오늘은 그 땅을 이제 점령하는 그런 이야기예요. 유다 지파 갈렙이, 갈렙 족속이 가가지고 그 헤브론 땅을 차지하는 이야기인데 좀 보겠습니다. 십삼 절에 여호수아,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명령하신 대로 여호수아가 기럇 아르바 곧 헤브론을 유다 자손 중에서 분깃으로 여분네의 아들 갈렙에게 주었으니 아르바는 아낙의 아버지였더라. 그러니까 이 기럇 아르바라고 하는 뜻이 아낙 자손의 조상 이런 뜻이에요. 이 가나안 사람들 그 땅 지역 전체에서 어떤 추앙하고 있는 종족이 있는데 아낙 자손이에요. 아낙 자손. 키가 장대하고 크고 전투를 잘하고 강한. 근데 이 아낙 자손의 조상, 아낙의 조상 이런 뜻을 갖고 있는, 그러니까 어, 가데스 바니아 사건 기억하시죠? 사십 일 동안 이스라엘 사람들 정탐하고서 정탐꾼들 돌아와서 보고할 때에 거기는 아낙 자손이 산다 이런 보고하잖아요.
이 정탐꾼들이 와가지고 마음이 녹았던, 완전히 마음이 쫄게 되었던 사람, 어떤 사람을 봤냐면 헤브론에서 아낙 사람들을 본 거예요. 키가 장대하고 전투민족이고 이런 사람들 보고서 간이 콩알만해져 가지고 돌아가서 백성들에게 그런 보고를 했던 것입니다. 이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강한 사람들입니까? 그런데 십사 절에 갈렙이 거기서 아낙의 소생 그 세 아들 곧 세새와 아히만과 달매를 쫓아내었고 이렇게 되었어요. 십오 절에는 거기서 드, 올라가서 드빌 주민을 쳤는데 드빌의 본 이름은 기럇 사벨이라, 세벨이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 갈렙이 여호수아에게 구할 때는 나는 나이가 팔십오 세이지만은 나는 전쟁할 수 있고 출입할 수 있습니다. 아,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구했어요. 근데 이제 올라가서 기럇 아르바를 헤브론을 친 거죠. 근데 전쟁을 하고 봤더니 이 갈렙이 몸이 옛날 같지가 않은 거예요. 자기도 한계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더 이상은 아, 이제 이 헤브론 전체 이 기럇 아르바 있고 그 더 올라가면 드빌 있고 이렇게 되는데 요 두 개를 점령을 해야지 헤브론을 전체를 점령을 한 거죠. 그렇게 되는데 드빌까지 점령을 해야 되는데 막 허리 아프고 이제 나이 있으니까 자기는 마음으로는 팔십오 세인데 아 뭐 사십 세인데 몸은 팔십오 세니까 이게 한계를 느낀 겁니다. 십육 절에 갈렙이 말하기를 기럇 세벨을 쳐서 그것을 점령하는 자에게는 내가 내 딸 악사를 아내로 주리라 하였더니 이렇게 되었어요. 아, 저 기럇 세벨을 드빌을 쳐서 점령하는 사람에게는 내 딸 악사를 주겠다. 아마 이 악사가 예뻤나 봐요. 그러니까 누구든지 차지하는 자에게 결혼시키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 온니, 옷니엘이라고 하는 다윗의 아니 갈리, 갈렙의 아우 그나스의 아들인 옷니엘이라고 하는 사람이 그 땅을 점령했다 이렇게 되어 있는 것이죠. 여러분, 여러분 <clears throat> 유다 지파의 땅 가운데는 중요한 게 세 군데가 있습니다. 세 군데. 이 세 군데가 아주 중요한 거예요. 첫 번째는 헤브론. 다윗이 왕이 된 곳. 헤브론이 영적으로 굉장히 중요한 곳이고, 그 다음에 드빌, 기럇 사벨, 세벨, 그리고 세 번째가 예루살렘. 이렇게 세 개가 되는 거예요.
아, 근데 옷니엘이 아, 이제 기럇 세벨을, 드빌을 점령을 했죠. 그래서 아, 그 딸을 주고 사위로 삼게 되었다. 이런 이야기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혼자 하는 게 아니에요. 싸움이라고 하는 게, 전쟁이라고 하는 게 나 혼자 하는 게 아니라 내 주변에 사람들이 있어서 같이 하는 것입니다. 갈렙이 이제 나이 다 들어서 나 혼자 다 그거 차지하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갈렙이 어쨌든 그거는 얻어야 되니까, 이건 점령해야 되니까 어떻게 해요? 내 딸을 주겠다. 누구든지 차지하라 해가지고 옷니엘이라고 하는 사람이 등장해가지고 그 땅을 점령을 했어요. 강한 사람들 쫓아낸 것입니다. 또 하나 땅 중요한 게 있다고 했죠. 예루살렘. 예루살렘 참 중요한데 이거는 이때 점령을 못했어요. 나중에 이백 년 정도 지난 다음에 누가 합니까? 다윗이 점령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루살렘을 시온성으로 그렇게 이름을 바꾸고 그 예루살렘을 차지하게 되는 것이죠. 그게 나 혼자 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교회에도 어디에도 항상 다른 사람들과 협력하고 내가 못한 것은 또한 다른 사람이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이 성경 말씀 보면서 여러분 주변에 옷니엘도 있고 악사도 있고 다른 사람들이 같이 있어서 어떤 중요한 일들, 뭐 회사에도요. 이게 여러분 회사에 옷니엘도 있고 뭐 누구도 있고 해가지고 이런 일들을, 역할들을 완수하고 이루어 간다는 사실인 것입니다. 이게 영적으로 중요하니까 나 혼자 하겠다. 이것이 아니라 같이 하는 사람들이 있어야 한다. 그래서 오늘, 오늘 말씀 축복하기를요. 여러분의 삶 가운데 그 일을 같이 바라보면서 완수할 수 있는 사람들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함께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그런 사람을 붙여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한 가지는요, 여러분 건강한 욕구를 갖는 게 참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 갈렙은 갈렙이 믿음이 있으니까요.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있으니까 그가 구하는 거예요. 청하는 거예요. 나에게 헤브론 땅 주세요. 저 땅이 좋은 땅이니까 그 땅 주세요 라고 구하고 있는 것이고, 내친 김에 더 올라가서 드빌까지 차지하는 것이고, 다 이런 이런 그래서 건강한 이런 욕구가 우리의 삶 가운데 있는 게 중요합니다. 자, 이제 좀 이어서 보겠습니다. 십팔 절의 말씀에 아, 십팔 절 악사가 출가할 때에 그에게 청하여 자기 아버지에게 밭을 구하자 하고 나귀에서 내리매 갈렙이 그에게 묻되 네가 무엇을 원하느냐 하니 이르되 내게 복을 주소서. 아버지께서 나를 네겝 땅으로 보내시오니 샘물도 내게 주소서 하매 갈렙이 윗샘과 아랫샘을 그에게 주었더라. 이렇게 되어 있죠.
그 딸 악사가 이제 옷니엘에게 시집을 가는데 옷니엘이 받은 땅은 네게브 땅이에요. 남쪽으로 더 내려가야 돼요. 그 땅으로 시집을 가는데 나에게 그냥 보내지 마시고 이제 처음에 옷니엘에게, 자기 남편에게는 아버지에게 밭을 구하자, 밭을 달라고 하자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근데 밭을 달라고 하자고 해서 나귀에서 내려서 얘기할 때는 아버지에게, 갈렙에게 뭐를 얘기하냐면 윗샘과 아랫샘을 달라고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샘을 달라. 처음에는 밭을 달라고 하려고 하다가 이제 <laughs> 나중에는 뭐예요? 내려가지고는 아예 그냥 샘을 주세요. 나에게. 샘이 더 중요하거든요. 샘이. 위에 있는 샘과 아래에 있는 샘. 굉장히 가치 있는 것이거든요. 그것을 아버지에게 구하니까 아버지가 주었다. 이렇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 아버지의 그 딸인 거예요. 건강한 사람은요, 건강한 믿음을 갖고 있는 사람은 이런 욕구가 있어요. 달라고 해요, 자꾸. 이게 있어야 돼요. 자녀가 있는데 인생에서 뭘 이루겠다는 생각도 없고 얻겠다는 생각도 없고, 뭐 왜냐하면 이게 인생 살다가 내 뜻대로 안 되고 자꾸 이렇게 되면은 뭐, 뭐 어떻습니까? 그러면 구하는 게 없어져요. 인생에 바라는 게 사라져버리게 된다고요. 근데 건강한 믿음이 있는 사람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것을 믿기 때문에 건강한 욕구가 있어요. 자꾸 얻고자 하는 것도 있고. 그래서 여러분 너무 소박하게 그냥 모든 것을 그렇게 생각하려고만 하지 말고 먹고 싶은 것도 있고 나는 아, 이런 게 좀 먹고 싶은데 뭐 이런 것도 있어야죠. 어디 좀 가보고 싶은데 라고 하는 인생의 건강한 이런 욕구들이 있어야 되고, 오늘 갈렙도요, 나는 이런 땅이 좋은데 그건 영적인 땅이고 헤브론 땅이고 아브라함이 살았던 그 땅, 우리 조상이 살았던 그 땅, 아브라함이 묻힌 그 헤브론 땅, 여기는 영적인 기업이 있는 땅이니까 나 그거 갖고 싶다라고 하는 강력한 욕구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거 달라고 하잖아요. 이런 믿음의 사람들에게 달라고 하는 이런 믿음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건강한 믿음입니다. 제가 아는 어떤 분은 좀 이렇게 예전에 통화를 하다가 사업을 하시는 분인데 어, 이제 다니엘 특별 새벽 기도에도 참여하시는 분이세요. 어, 근데 뭐 기도 제목이 좀 있습니까? 그렇게 물어봤더니 그래요. 여러 교회들을 좀 더 많이 섬기고 싶은데 어려운 교회들을 이렇게 도와줘요. 이제 후원을 하고 헌금을 보내주고 이렇게 하는데 뭐 열 몇 개 교회 아마 하시는 거로 알고 있는데 그, 그게 좀 더 많아졌으면 좋겠다고. 더 많은 교회가 우리 기업을 하나님께서 복 주셔가지고 더 많이 좀 하나님이 우리 기업을 사용했으면 좋겠다. 그 숫자가 많아졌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런 거예요. 그런 거예요.
믿음이 있으니까 그런 생각이 드는 거고 그런 욕구가 드는 거고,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 저렇게 했으면 좋겠다, 아, 이것을 얻고 싶다, 이러한 건강한 욕구가 있다는 것이죠. 갈렙과 같이. 저는 우리 성도님들에게 이런 영적인 건강한 욕구, 믿음의 욕구, 이런 것들이 아, 일어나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달라고 하십시오. 달라고 하면 하나님이 주십니다. 지금 여기서 악사가요. 악사가 딸이 아버지에게 청구하다, 청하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이거는 원어로 보면 청구하다라고 하는 뜻이에요. 청구하다. 이게 되게 버르장머리 없는 얘기예요. 사실은 보면 이게 좋지 않은 거예요. 그리고 이 여러분 예수님의 비유 가운데에 둘째 아들이 유산을 미리 달라고 청구하는 것처럼 그런 뜻이에요. 이렇게 할 수가 없는 건데, 그런데 달라고 하잖아요. 건강한 욕구가 있고, 아버지가 어떻게 합니까? 주잖아요. 우리 모든 우리 다니엘 특별새벽기도에 참여하시는 모든 분에게 건강한 믿음의 욕구, 이런 것이 생겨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